재벌X형사 3월 VOD 방송 1위. 안보현의 저력 빛났다. 배우 안보현의 저력이 빛을 발했다. SBS 금토드라마 재벌X 형사가 3월 첫째 주 케이블 TV VOD 방송 순위에서 당당히 1위를 차지하며 대중의 폭발적인 관심을 입증했다. OTT 플랫폼 웨이보와 디즈니에서 이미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작품이 케이블 TV VOD에서도 정상에 올라서며 전방위적인 흥행 성과를 거두고 있다. 과연 재벌X 형사는 어떤 이유로 이처럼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을까? 작품의 성공 비결과 시청자들에게 전달한 매력을 분석해보자. 안보현, 새로운 변신으로 대중을 사로잡다. 재벌X 형사의 중심에는 배우 안보현이 있다. 재벌 3세 진이수로 분한 그는 철없는 부잣집 도련님에서 강력팀 형사로 변신하는 입체적 캐릭터를 매력적으로 그려냈다. 극중 진이수는 돈과 권력을 활용한 통쾌한 수사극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색다른 재미를 선사한다. 안보현은 그의 유쾌하면서도 진지한 연기력을 통해 flex 수사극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완벽히 소화했다. 특히 안보현의 진정성 넘치는 연기가 재벌과 형사의 두 얼굴을 자연스럽게 연결하며 시청자들로 하여금 몰입감을 극대화시켰다. 그의 연기는 단순히 재미를 넘어서 캐릭터의 성장과 인간적인 고뇌를 조명하며 감동까지 더했다. 사회적 메시지로 무장한 스토리. 재벌X 형사는 단순한 수사극에 그치지 않는다. 최근 방송된 11회와 12회에서는 사이비 종교의 비리와 인간적인 비극을 파헤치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카타르시스를 선사했다. 극중 진이수와 그의 파트너 이강현은 거짓 유죄로 사람들의 재산을 갈취하고 극단적 선택을 조장하는 사이비 단체의 본거지에 잠입했다. 이러한 이야기 전개는 현실 사회의 문제를 반영하며 공감을 이끌어냈다. 뿐만 아니라 경찰 내부의 비리와 명예회복 이야기는 극에 더욱 깊이를 더했다. 명예를 잃었던 이형준이 진이수와 강력 한 팀의 활약으로 경찰로 복귀하며 감동을 선사한 장면은 단순히 흥미로운 스토리를 넘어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OTT와 케이블 TV 전방위 흥행의 비결. 재벌X 형사의 성공은 단순히 좋은 배우와 탄탄한 스토리 때문만이 아니다. 제작진은 OTT와 케이블 TV라는 두 플랫폼의 장점을 적극 활용하며 작품의 매력을 극대화했다. 웨이보와 디즈니에서의 스트리밍으로 젊은 층을 공략한 동시에 케이블 TV VOD 서비스를 통해 전통적인 시청자층에게도 다가갔다.
OTT 플랫폼에서는 1위를 기록하며 트렌디한 콘텐츠임을 입증했고 케이블 TV VOD 1위 달성으로 작품의 대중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다. 특히 OTT의 자유로운 시청 환경과 케이블 TV의 접근성을 전략적으로 결합한 방식은 다양한 연령층의 관심을 끌었다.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 그 이유는? 재벌X 형사는 시청자들에게 통쾌함과 감동, 그리고 생각할 거리를 제공하며 인기를 끌고 있다. Flex 수사극의 신선함. 재벌과 형사라는 이질적인 설정을 결합한 독특한 스토리가 신선함을 더했다. 진이수의 기발한 수사 방법과 사이다 전개는 매회 시청자들에게 큰 재미를 선사했다. 현실 반영으로 공감대 형성. 사이비 종교와 경찰 비리 등 사회적 문제를 다루며 시청자들의 공감을 이끌어냈다. 이런 소재는 단순한 오락성을 넘어 현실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성공했다. 배우들의 열연. 안보현을 비롯한 배우들의 열연은 재벌X 형사를 더욱 빛나게 했다. 각 캐릭터의 매력을 자연스럽게 살려낸 연기는 드라마의 몰입도를 한층 높였다. 재벌X 형사, 앞으로의 행보는? 3월 VOD 1위라는 기록은 재벌X 형사의 현재 위치를 보여주는 하나의 성과에 불과하다. 드라마는 점차 클라이맥스로 치닫고 있으며 진이수와 강력 한 팀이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재벌X 형사는 단순히 흥행 드라마에 그치지 않고 새로운 장르와 시각적 재미, 그리고 사회적 메시지를 모두 담아낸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재벌X 형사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배우와 제작진의 노력, 그리고 시청자들의 사랑이 만들어낸 결과다. 이들이 어떤 새로운 기록을 세울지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된다. 팬들과 언론의 뜨거운 반응, 재벌X 형사에 대한 찬사와 논란. 재벌X 형사가 방송 순위와 시청률에서 기록적인 성공을 거두면서 팬들과 언론의 반응 역시 폭발적이다. 작품에 대한 찬사와 함께 다양한 의견과 논란이 쏟아지며 드라마의 인기가 더욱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 안보현의 진이수, 새로운 인생 캐릭터 탄생. 팬들은 안보현이 연기한 진이수 캐릭터에 열광하고 있다. 재벌과 형사의 이중성을 이렇게 매력적으로 표현하다니 안보현의 연기력에 감탄했다. 진이수는 처음엔 철없어 보였지만 점점 성장하는 모습을 보며 내 마음도 성장했다. 사이다 전개로 스트레스 날려준다. 빠른 전개와 통쾌한 수사 방식에 팬들은 중독된 듯한 반응을 보였다.
현실에서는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사이다 복수가 너무 통쾌하다. 강력팀이 비리 경찰을 고발하는 장면에서 눈물이 나올 정도로 속이 시원했다. 이강현과 진이수, 케미 폭발. 진이수와 이강현 캐릭터의 파트너 케미는 팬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다. 둘의 티키타카가 너무 사랑스럽다. 코미디와 진지함이 완벽하게 섞였다. 강력팀 전체가 가족 같은 느낌을 줘서 더 애정이 간다. 언론의 분석과 극찬. OTT와 케이블 TV를 넘나드는 드라마 신기록의 주인공. 다수의 언론은 재벌X형사가 OTT와 케이블 TV를 동시에 석권한 사례에 주목했다. OTT로 젊은 세대의 마음을 잡고 케이블 TV로 중장년층을 끌어들였다. 이중 전략이 성공적이었다. VOD와 스트리밍 모두에서 1위를 기록한 것은 보기 드문 성과다. 사이비 종교와 비리를 파헤치는 용기 있는 스토리. 일부 언론은 드라마가 다루는 사회적 문제에 대해 높은 평가를 내렸다. 현실과 맞닿아 있는 비리와 사이비 종교 문제를 용감하게 드러냈다. 단순히 오락성에 그치지 않고 메시지를 전달하며 시청자들에게 생각할 거리를 던졌다. 안보현, 진정성 있는 연기로 배우로서의 존재감을 입증. 안보현의 연기에 대한 호평도 쏟아졌다. 그의 연기는 코미디와 감동을 넘나들며 작품의 깊이를 더했다. 진이수라는 캐릭터는 안보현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될 것이다. 예상치 못한 논란과 비판. 사이비 종교 다루기 너무 민감한 주제? 일부 시청자들은 드라마가 다루는 사이비 종교의 설정이 민감한 주제라고 지적했다. 사이비 종교 피해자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 내용이 아니냐는 우려가 있다. 흥미롭지만 현실에 존재하는 문제를 너무 극적으로 표현했다. 현실성 부족, 오락성만 강조? 작품의 오락성은 호평을 받았지만 일부에서는 과도한 설정에 대한 비판도 존재했다. 재벌이 형사가 되는 설정 자체가 비현실적이다. 사이다 전개는 재미있지만 진정성을 놓친 것 같아 아쉽다. 캐릭터 간이 서사가 부족하다. 강력팀의 일부 캐릭터가 부각되지 못했다는 지적도 있었다. 진이수와 이강현 외의 다른 팀원들은 그냥 배경처럼 느껴졌다. 강력팀의 서사가 더 깊이 있게 다루어졌으면 좋았겠다. 반응을 이끈 요소들. 통쾌함과 감동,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
비리와 싸우는 강력팀의 이야기와 재벌 3세의 성장 서사는 시청자들에게 복합적인 재미를 제공했다. 한 시청자는 눈물도 나고 웃기도 하는 드라마, 보기 드문 수작이다 라고 평가했다. 현실 문제를 녹여낸 용기 있는 시도. 사이비 종교와 부패, 경찰 문제를 과감히 다룬 점은 드라마를 더 돋보이게 했다. 쉽지 않은 주제지만 제대로 전달한 제작진에게 박수를 보낸다. 재벌X형사는 팬들의 뜨거운 사랑과 다양한 의견 속에서 흥행을 이어가고 있다. 작품이 계속해서 어떤 반응과 기록을 만들어낼지 더욱 기대된다.